안녕하세요. 유해영 영문법 제80강 현재 완료 시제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완료 시제라는 개념은 현재 완료, 과거 완료, 미래 완료가 기본적으로는 다 같은 개념이고 단지 시점만 다른 것입니다. 그런데 왜 완료라는 이름을 쓸까 이런 말이죠. 여러 가지 현재 완료는 완료적, 경험적, 계속적, 결과적 이런 여러 가지 의미가 있는데 왜 완료라는 이름을 쓸까 이런 얘기죠. 대부분 완료적으로 해석되기 때문이다. 그냥 완료가 기본이기 때문에 완료적으로 쓰고 그 부사, 수식어에 따라서 경험적으로 해석되기도 하고 결과적으로 해석되기도 하고 계속적으로 해석되기도 한다. 기본은 완료다. 자, 그런 것입니다. 자, 현재 완료는 과거에 일어난 동사의 동작이 현재까지 영향을 미치는 시제로, 그러니까 시작은 과거, 그 말하는 기준은 현재, 현재를 기준으로 과거의 동작이나 상태를 나타내는 표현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 의미가 기본적으로는 완료적이긴 하나 또는 수식어에 따라서 결과적으로 또 경험적으로 계속적으로 의미가 표현되기도 한다. 형식은 have, has 플러스 과거 분사 형식을 취하는 것이죠. 완료를 했다. 완료적 의미를 말해보죠. 자, 이런 부사와 썼을 경우에 주로 완료적 의미가 많다. 또 왕래 발착 동사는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의 형식으로 완료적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Spring is come. 이것이 이제 봄이 와 있다 이런 얘기죠. 이것이 원래 spring has come인데 이렇게 비동사 플러스 과거 분사형으로도 쓰기도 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I have just finished the work. 나는 방금 그 일을 끝냈다. Have you finished the work already? 이미 끝냈습니까? Have you met him yet? 벌써 만났니? 이런 얘기입니다. 이렇게 완료적으로, 결과적으로는 뭐뭐 해버렸다는데 이런 동사와 에서 많이 쓰여진다. He has broken his leg. 그런 다리가 부러졌다는 얘기죠. 이렇게 결과적으로 부러졌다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과거에 부러졌는데 현재까지도 부러진 상태로 있다. He has lost his book. 그는 그의 책을 잃어버렸다. 그는 잃어버렸는데 과거에 잃어버렸는데 현재도 찾지 못하고 잃어버린 상태로 있다. 이런 얘기예요. She has come, he has gone to Japan. 그는 일본에 갔다. 가서 지금 없다. 이런 뜻입니다. 아, 그런 뜻이에요.
경험적 의미도 해본 적이 있다는 이런 부사와 주로 썼을 때 그런 게 해석이 된다는 얘기죠. Have you seen ever liar? 사자를 본 적이 있냐? He has often told me funny story. 재미있는 얘기를 종종 해주었다. 이렇게. Have you ever seen this man before? 당신 이전에 이런 사람을 봤어요? 이렇게 이런 부사가 쓰여졌을 때 그렇게 해석되고 있죠. 결과적으로 지금까지 모험해오고 있다. 이런 부사와 이런 단어가 써졌을 때 그렇게 된다는 얘기죠. I have lived at 철원 for 9 years. 9년 동안 철원에 살아오고 있다. 이렇게 계속적 의미가 있죠. I have worked for rice research work since 1977. 1977년 이래 벼 연구를 해오고 있다. 그러니까 이제 계속적으로 이제 그렇게 해석이 된다. 그런 얘기죠. 자, 주의해야 할 용법이 있어요. 이것이 매우 중요한데 시간 조건을 나타내는 부사절에서 미래 완료 대신 현재 완료가 쓰인다. 이런 얘기예요. Please return the storybook. 돌려주세요. As soon as 당신이 그 책 읽는 것을 끝나는 대로 빨리 나를 도와주세요. 예, 돌려주세요. 이런 얘기죠. 이것은 원래 please return the storybook as soon as you will have finished reading it. 이렇게 이런 표현을 쓰나 이렇게 현재 완료를 써서 미래 완료 대신에 현재 완료를 쓴다. 이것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꼼꼼히 그 뜻이 무엇인지 한번 공부해 보기 바랍니다. 또 뚜렷한 과거를 뜻하는 부사와는 함께 쓰지 않는다. 이렇게 last month, last year, yesterday, 2 years ago, just now, when, a few days ago 등과는 쓰지 않는다. Have been to와 have been in, has gone to의 차이를 한번 보죠. I have been to Ghana two times. 나는 가나에 두 번 갔다 왔답니다. 갔다 왔다. 단기간 여행을 말하죠. I have been to office. 나는 사무실에 갔다 왔다. I have been in, 이건 산 적이 있다. 장기적 체류입니다. 산 적이 있다. In은 장기적 체류, to는 단기적 체류. I have been in Ghana for 3 years. 3년간 산 적이 있다. 경험입니다. Have you ever been at a funeral? 장례식에 갔다 왔어? 이렇게. He has gone to Ghana. 이것이 상당히 중요한데 그는 가나에 가고 없다. 이런 뜻입니다. He has gone to Ghana. 그는 가나에 갔다. 그래서 현재 없다. 그래서 1과 2인칭 사용에 불과하다. Has got, have got, has got, have, has not. 이것은 현재 완료의 형식을 취하나 이것은 현재로 번역이 된다. I have got a lot of books. I have a lot of books. 이게 많은 책이 있다. I got to study English. I have to study English. 이렇게 have got는 형식은 현재 완료나 그 실제는 현재다. 이렇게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완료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만은 네, 이것이 좀 어렵다고 하는 것인데 사실은 어려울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Have 혹은 has 플러스 과거 완료의 형식을 취했는데 이것은 과거에 이 벌어졌으나 현재까지의 완료된 상태, 이것이 기본입니다. 이런 일이 시작은 과거, 그것이 현재까지 연결되어 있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기본적으로 완료의 뜻이 있으나 수식어에 따라서 또는 경험적 혹은 계속적, 결과적으로 번역이 되기도 합니다. 영상만 가지고는 공부하기 어렵습니다. 반드시 그 영상을 뒷받침하는 기본 자료를 확보해야 여러분들이 공부하기가 좋습니다. 유해영 영문법의 기본 자료가 확보되어 있으니 다음이나 네이버에 유해영 박사 혹은 유해영 영문법을 검색하면 본인의 블로그에서 여러분께서 이 강의에 대한 기본 자료를 출력해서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출력해서 본 자료와 꼼꼼히 비교해서 하나하나 반복 공부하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될 것이라고 봅니다. 이상입니다.